자, 이제 본격적으로 네이버 키워드 광고 만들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과정은 막 전문가들을 위한 이런 과정이 아니라 그냥 잘 모르지만 따라서 했을 때 바로 광고가 어, 뜨게 하는 뭐 이런 기초자, 기, 어, 초보분들을 어, 대상으로 만든 동영상이라는 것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 검색 광고 이곳에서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제 실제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이게 키워드 광고가 약간 뭐 개인정보 혹은 이제 키워드 전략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입찰 전략 이런 것들이 또 들어있어서 제가 이렇게 좀 잘라 놓은 표시가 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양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네이버 검색 광고를 들어가면 바로 이 화면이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광고 관리 시스템 바로가기, 회원가입을 하셔야 되고요. 뭐 인증이라든가 계좌번호라든가 이런 것들 좀 넣는 과정이 있는데 조금 번거롭습니다. 하지만 뭐 요걸 해 놓으셔야 하시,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뭐 부득불하게 예, 이렇게 하시고요. 자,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약간 좀 누더기긴 하지만 예, 광고 관리 시스템입니다. 아마 처음 하신 분이라면 아마 화면이 뜰 수도 있고요. 그 사이트를 등록하라라던가요. 예, 뭐 아닌 분들은 뭐 저처럼 나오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때 상단에 광고 등록하기 보이시죠? 좌측 상단에 광고 등록하기를 눌러주십니다. 자, 그러면은 예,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이트를 택하시고 어, 넣으시면 되고요. 만약에 어, 난 사이트 새로 추가할 건데 라고 하시면 여기 보이시는 사이트 추가를 눌러보시면은 예, 뭐 사이트 추가가 됩니다. 기본적으로 사이트 안에 여러 개의 그룹이 들어갑니다. 그룹 안에 키워드가 들어가는 거죠. 자, 다시 정리를 하면은 키워드 광고 계정에 여러 개의 사이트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뭐 A 사이트, B 사이트, C 사이트 이렇게 있는데 A 사이트를 광고를 할 때 A 사이트 안에 또 A, B, C의 그룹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보면요. 제가 어, 쇼핑몰 그룹인데 사이트는 비키니 사이트, 원피스 사이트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있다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사이트는 당연히 두, 가, 두 개가 되겠죠. 그럼 저는 비키니를 광고하겠다 라고 하면 비키니 안에 어, 뭐 섹시, 음, 뭐 비키니 혹은 러블리 비키니 뭐 이렇게, 아니면은 뭐 뭐 패션 비키니 뭐 이런 등등 이렇게 어, 특징에 따라서 그룹을 넣을 수 있고요. 섹시 비키니에는 또 섹시 비키니에 맞는 키워드들을 섹시 비키니 그룹에 넣으시면 되고, 러블리 비키니에는 그 관련된 키워드를 러블리 비키니 그룹에 넣어주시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게 기본적이고요. 자, 사이트를 넣, 넣으셨다면 어, 키워드 기준으로 이제 키워드를 선택하면 되는데, 사이트 등록을 먼저 어, 하는 방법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사이트를 추가를 누르면 자, 요런 화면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키워드 광고를 하시기 위해서는 하단에 정보가 있으셔야 됩니다. 무슨 정보냐면은 어, 사업자 정보, 주소 정보, 그리고 어, 연락처, 그리고 어, 그 사이트 운영자에 대한 내용들이 꼭 있으셔야 되고요. 뭐 쇼핑몰 같은 경우에는 통신 판매업 신고 번호를 필수적으로 갖추셔야 됩니다. 자, 제가 실제로 한번 넣어 봤는데요. 예, 사이트명은 제가 윅스라고 했고요. 뭐 사이트명은 실제 사이트명이랑 달라도 됩니다. 자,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주소 넣고요. 계정 검수라고 있는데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을 수 있죠. 로그인을 해야만 컨텐츠를 볼 수 있는 사이트들이 많을 겁니다. 혹은 유료 회원 가입을 해야만 컨텐츠를 볼 수 있는 경우도 있고요. 하지만 심사를 받을 때는 꼭, 어, 이런 부분들을 네이버에게, 어, 테스트 아이디를 줘야만 네이버 심사하는 애가, 음, 실제로 사이트에 로그인해서 내용들을 다 본 후에 이제 오픈이 됩니다. 그래서 뭐 그 약간 불법 도박이라던가 아니면 뭐 성인 사이트인데 뭐 노출되지 말아야 될 부분이 노출된다거나 이런 것들을 다 체크하기 위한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일 차, 이 차 분류, 저는 기타 기타를 했지만 여러분들은 원하시는 걸 선택하시면 되고요. 이때 선택에 따라서, 어, 사업자 등록증을 첨부해야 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사이트 등록을 하시면 끝납니다. 예, 그러면은 사이트 등록 끝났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자, 사이트 등록이 끝나면은, 예, 윅스 사이트 등록이 완료되었다 뜨죠. 끝나면은, 어, 사이트 심사랑은 별개로, 어, 광고를 하기 위한 과정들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다 끝내놓고 심사를 기다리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완료됐으니까 넘어가 볼까요? 자, 그러면은 제가 원하는 사이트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그룹은 지금 바로 만드셔도 돼요. 왜냐하면 제가 방금 사이트를 만들어서 그룹이 없겠죠. 그룹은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그 사이트에 최소 한 개의 그룹이 존재하는데요. 뭐 지금 바로 만드셔도 되고요. 저는 키워드부터 뽑-, 뽑고 그룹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워드는 여기 보시면은 사이트 기준이라고 돼 있는데, 어, 제가 이제 몇 가지 키워드를 추출을 하고 광고를 집행해 보면 사이트 기준이라고 해서 사이트 기준에서 네이버가 키워드를 막, 음, 추천해 줍니다. 뭐 근데, 어, 뭐 별로 정확도는 떨어지고요. 그냥 키워드 기준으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키워드 기준에 지금 제가 광고하려는 홈페이지가 윅스라는 그 아이템 관련된 거기 때문에 윅스를 검색하시고 키워드 조회 누르시면 윅스와 관련된, 어, 광고, 어, 키워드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연관도는 당연히 가면 갈수록 떨어지겠죠. 예, 특히 이제 카페이십사 홈페이지 빌더랑 윅스는 거의 연관도가 많이 떨어지죠. 어, 월간 조회수, 그리고 실제로 이 키워드를 눌러보시면 예, 어, 정확한 수치, 그리고 일 년간의 기준으로, 어, 모바일 피씨의 정확한 수치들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키워드 파악하실 때는 요 키워드를 한번 눌러봐 주시면은 좋을 듯 합니다. 그래서 월간 조회수, 요거는 지금 오늘 기준으로 삼십 일 동안 한 달간의 기준입니다. 여기서, 음, 피씨, 모바일 뭐 이런 것들을 아실 수가 있고요. 어, 여기서 제가 깜짝 놀란 건 윅스라고 치는 것보다 더블유아이엑스, 윅스가 훨씬 더 많다. 아, 그래서 나는 더블유아이엑스를 윅스보다 더 놀리면 더 좋겠구나. 뭐 이런 거고요. 예, 월 노출 현황, 그리고, 음, 월 평균 클릭수, 예, 뭐 이런 것들을 아실 수가 있고요. 뭐 클릭률이 팔 퍼센트, 칠 퍼센트면 굉장히 높네요. 예, 그리고 클릭던 비용은 뭐 다 대략 이 정도다. 왜냐하면 경쟁 업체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 경쟁하고 있는 업체의 숫자인데요. 예, 이렇게 보시면 아실 수가 있습니다. 어, 창세를 눌러보시면 실제 등록되어 있는 업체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여기 체크, 앞에 체크박스들을 여러분들 체크를 해주시고 이 화살표를 누르게 되면 바로 들어가게 됩니다. 예, 여기 들어가게 되면 체크가 된 거는 다시 선택 못할, 못하게 이게 회색으로 처리가 되고 실제로 체크도 안 됩니다. 예, 이렇게 넣으시면 한 번에 백 개까지 넣을 수가 있으시고요. 근데 네이버가 추천해주는 키워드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제가, 음, 메모장에 예, 내가 광고하고 싶은 키워드를 이만큼 넣었습니다. 이걸 넣어서 예, 복사를 한 다음에 이곳에 붙여 넣습니다. 예, 붙여 넣으면 쫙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키워드는 다 됐습니다. 참고로 한, 한 번에 등록할 수 있는 키워드가 백 개이고요. 뭐 더 원하시면 대용량을 업로드할 수 있는 툴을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그룹입니다. 그룹을 클릭을 하면요. 그룹 추가는 어, 예, 아이고, 슈, 슈, 예, 여기서 그룹 추가를 누르시면 가능합니다. 다시 얼른 원래 자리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 그룹은 어, 노출 전략, 시간 등을 타겟팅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뭐 어떤 영역에 노출이 될 거냐. 이 지식인은 지식인 답변 하단에 노출되는 거고요. 모바일 지식인도 마찬가지고요. 그 네이버 블로그는 그 애드포스트라고 애드포스트를 신청한 블로그에 한해서만 노출이 됩니다. 네이버 모바일 블로그에도 예, 같은 내용이고요. 자, 저는 이렇게 바꿨습니다. 일단 비즈 사이트나 그리고 에스이오 검색이라고 어, 아니면 뭐 다른 여타 광-, 통합 검색 외에 노출되는 것들은 광고 효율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광고비 대비해서 뭐 그렇게 메리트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어, 저는 파워링크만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파워링크가 좋아서 예, 이렇게 하고요. 나머지는 사실 효과 별로 없습니다. 예, 그리고 그룹명은 저는 무료 강의라고 줬죠. 예, 여기서도 무료 강의라고 줬네요. 예, 강의 이름은 무료 강의라고 줘서 아까 매체를 선택했으면 예산, 하루에 얼마를 쓸 거냐, 뭐 예산 제한 없음을 하시면 계속 이제 되겠죠. 그리고 이 아까 클릭 초이스 그리고 컨텐츠 네트워크, 모바일 컨텐츠를 각각 예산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산을 설정하고요. 그리고 스케줄, 스케줄은 모든 기간 아니면은 뭐 이렇게 기간이 있는데 택하시면 됩니다. 지역 같은 경우에는 뭐 저는 굳이 해외에서 제 걸 들을 필요가 없으니까 저는 해외를 꺼놨고요. 만약에 나는 대구 마케팅을 한다라고 하면 대구만 켜놓으시고 나머지는 꺼놓으셔도 되겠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전략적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어, 사이트 정보는 이거는 모바일에 예, 관해서가 되고요. 저는 근데 여기서 음, 네, 여기서 보시면은 모바일 검색을 꺼놨습니다. 예, 근데 여러분들은 키셔야겠죠. 저는 마케팅하는 글이다 보니까 모바일에서 보더라도 별로 효과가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 꺼놨는데 여러분은 아이템 성향에 따라서 켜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요런 것들. 아, 참, 여기 모바일. 예. 자, 이렇게 그룹까지 다 돼서 됐고요. 자, 참고로 S라고 붙은 키워드가 있습니다. 이게 seasonal 키워드라고요. 예, 이거는 뭐 예를 들면 펜션, 뭐 웨이크보드, 뭐, 어, 스키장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딱 시즌이 있잖아요. 그래서 seasonal 키워드라고 부르고요. 브랜드 키워드는 뭐 오씨아줌마 뭐 이런 게 브랜드 키워드가 되겠죠. 성인 키워드는 뭐 딱히 말 안 들어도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변환 키워드는 이렇게 한글로 쳤는데 실수로 영어로 막 치는 경우 이제 요런 거가 이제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뭐 참고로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자, 입찰가 입력을 가보겠습니다. 예, 선택해서 입찰가 입력을 들어가면, 예, 입찰가 시뮬레이션이라는 게 있는데, 통합 검색을 기준으로 최소 입찰가, 즉 노출에 필요한, 음, 최소한 입찰가를 걸어주겠다라는 거고요. 중간에 노출되는 옵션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번 하나씩 살펴볼게요. 일단 뭐 윅스 관련된 사이트는 거의 다 칠십 원이라서 제가 칠십 원을 넣었습니다. 예. 그리고 참고로 요 화살표, 이거 화살표 있죠. 예, 요 화살표를 누르면 칠십 원이 쭉 되는데 만약에 백 원이다. 쭉 누르면 백 원이 쭉 됩니다. 그래서 예상 노출수 계산이라고 하면은 실제로 얼만큼 노출되고 있는지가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게 노출에 필요한 최소 입니다. 그래서 예상 노출은 이렇게 되고, 뭐 비용은 이만큼 될 거고, 클릭률은 클릭당 단가는 이 정도 될 것이다. 예상 비용은 예, 한 달에 이만큼 들 것이다. 뭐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는데, 어, 최소 노출 입찰가는 이런데요. 예. 아, 네, 최소 노출 입찰가가 이렇고요. 아까 계산을 이제 하다 보면은, 예, 이 글씨 키워드 입찰가가 바뀌는 거 보이시죠? 예, 원래는 다 칠십 원이었는데, 예, 바뀌었고요. 어, 뭐 예상 비용이나 이런 것들은 다 나오네요. 자, 중간 입찰가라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 금액이 틀려집니다. 다시 좀 볼까요? 어, 여기는 윅스닷컴이 천오백칠십 원이었는데 중간 입찰가는 아, 비슷하군요. 예. 경쟁업체가 거의 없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윅스 홈페이지는 칠십 원인데 윅스 홈페이지는 천구백 원. 네. 이 중간에 노출되는 거랑 밑에 노출되는 금액 차이가 나죠. 그래서 여러분들 뭐 처음에 하실 때는 아직 여러분들 경험도 많이 없으시고 그러니까 최소 노출 입찰가로 하셔서 어, 노출시키시는 게 바람직하지 않을까, 예, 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나머지 이제 쭉 누르면 칠십 원이 뭐 됩니다. 클릭당 단가, 최소 단가가 칠십 원입니다. 뭐 정확하게는 칠십칠 원이 되겠죠. 예, 그래서 승인을 누르십시오. 자, 그러면 이제 광고 문구를 넣어야 되는데, 광고 문구 아까 title and description 이라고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넣어봤습니다. 예, 이렇게, 이렇게 사십오 자까지 넣게 되고요. 예, 아까 표시 유알엘 여기 표시가 되는 거고, 예, 요거는 랜딩 페이지인데 전 똑같이 넣는데 뭐 슬래시, 뭐 인트로, 뭐 슬래시, 뭐 new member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 어, 필요해서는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예. 자, 보통 이렇게 만드는데 약간 여기서 좀 재밌는 게 있습니다. 키워드, 꺽쇠 키워드라는 게 있는데요. 키워드 삽입을 해도 생기고요. 아니면 꺽쇠 키워드, 꺽쇠 닫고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게 뭐냐면은 윅스 무료 강좌에 대해서 문구가 이렇게 되면 이 키워드에는 윅스 무료 강좌가 들어갑니다. 윅스 홈페이지가 나는 노출시키고 싶어서 어, 한다라고 하면 키워드를 박아 놓으면은 윅스 홈페이지 만들기가 뜨게 됩니다. 윅스 홈, 아, 윅스 무료 홈페이지가 뜨게 됩니다. 예, 실제로 한번 볼까요? 어, 자, 여기는 윅스 무료 강좌, 윅스 홈페이지 만들기, 어, 윅스 무료 홈페이지 이렇게 다 달라집니다. 그래서 옛날에 이거 많이 썼고요. 왜, 뭐 일단은 같은 키워드 들어가면 이렇게 보시다시피 볼드 처리가 되기 때문에 뭐 이런 데는 좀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윅스 사이트 이렇게 똑같이 된다라는 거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화살표 아래로 들어가는 걸 탁 들어가면 예, 윅스 키워드의 문안이 아래같이 모두 복사되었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그럼 동일하다라는 거죠. 예. 자, 이렇게 되면은 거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입찰가는 뭐 구십 원으로, 예, 이런 키워드 단가로, 예, 이 차 저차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심사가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예, 요렇게 해서 됐고요. 예, 성공적으로 완료되었다. 광고 홈으로 들어가면 보시다시피, 어, 일시중지라고 나옵니다.
어, 들어가 봤을 때, 예, 요런 내용들이 나오는 다 일시중지. 왜냐면 검수를 이제 받아야 되니까요. 한 제가 볼 때는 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평일 낮 기준으로. 예. 자, 이제 실제로 보면은 지금 이 화면은 이제 광고가 옵-, 온이 된 겁니다. 이제 심사에 통과해서. 그래서 검수탕에 통과, 모바일 노출 통과, 모바일 최적화 인증은 m 도메인 주소 이렇게 있을 때 뭐 가능한데, 뭐 제가 볼 때는 뭐 그렇다고 뭐 노출이 뭐 잘 된다 뭐 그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바일 홈페이지가 따로 있다면 모바일 최적화 인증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뭐, 어, 무료 강의 이렇게 됩니다. 클릭해 보면은 예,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 입찰가 이런 것들이 다 통과됐다라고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뭐 윅스는 뭐 아직 거의 경쟁이 없기 때문에 예, 뭐 칠십 원만 해도 충분히 파워링크 세 개 있는 게 잘 없습니다. 다 보시면 이 등, 이 등, 이 등 이렇기 때문에 예, 잘 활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저희가 하나씩 어, 만드는 과정들을 알아봤는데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까? 예. 자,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관리 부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신다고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